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십일일 프로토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국내 두 경기만 일단 분석을 해봤습니다. 먼저 이제 초코파이하고 부산 경기가 있는데, 일단 초코파이 같은 경우에 이번 시즌에 언오버 동일 배당을 한번 받고 그때 오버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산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에 언오버 동일 배당을 한번 받고 마찬가지로 오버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언오버 동일 배당에서 오버 비율이 일단 높은 편을 보이고 있고, 지금 해외 쪽에서도 오버 배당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오버를 가볼만 하지 않나 생각이 돼서 오리온 부산 경기는 오버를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일단 그리고 서울이랑 전주 케이씨씨 경기가 있습니다. 일단 이제 전주 같은 경우는 지금 승패 동일 배당을 그때 두 번 받았었는데 두 번 다 일 점 이칠 배당을 받고 그 두 경기 다 패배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전, 그리고 전주 같은 경우 최근에 핸디 동일 배당을 받고 또 그 경기에서 패배를 하였기 때문에 약간 심상치 않은 경기지 않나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서울의 프렌승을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자 배구를 보면 지금 도공하고 흥국 경기가 있는데, 지금 흥국이 약간 일이 터져서 지금 상당히 도공 쪽으로 이제 많이 몰리고 있는데, 일단 지금 배당도 계속 떨어지고 이제 너무 몰리다 보니까 약간 이제 보이지 않는 손이 개입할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이, <clears throat> 생각이 들어서 일단 여배는 패스하고 일단 남자 농구 두 경기만 일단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부터 연휴 시작인데 연휴 이제 잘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내일 보고 이제 시간이 되면 또 한번 분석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